열왕기하 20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키워드는 히스기야의 발병과 치유, 믿음을 더하소서, 구하는 복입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이사야가 성읍 가운데까지도 이르기 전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내가 네 날에 15년을 더할 것이며 내가 너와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구원하고 내가 나를 위하고 또 내 종 다윗을 위함으로 이 성을 보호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셨더라. 이사야가 이르되 무화과 반죽을 가져오라 하매 무리가 가져다가 그 상처에 놓으니 나으니라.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표가 있나이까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여호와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갈 것이니이까 혹 10도를 물러갈 것이니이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10도를 나아가기는 쉬우니 그리할 것이 아니라 10도가 뒤로 물러갈 것이니이다 하니라. 선지자 이사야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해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아멘. 1절을 보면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은혜로 15년을 더 살게 되는데 그것을 토대로 그때를 계산해보면 산헤립이 처음 쳐들어왔을 때 정도가 됩니다. 열왕기하 18장 13절을 보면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와서 유다의 성읍을 점령했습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29년을 통치했다고 했으니 15년을 빼면 앗수르 왕이 쳐들어온 히스기야 14년 때가 됩니다. 그러니까 20장은 앞에서 나온 내용에서 이어지는 역사가 아니라 앗수르가 쳐들어왔다가 떠난 사건과 병행되는 사건입니다. 다만 그것을 같은 연대라고 뒤섞지 않고 따로따로 나눠서 기록한 것입니다. 앗수르의 침공에 대한 주제를 먼저 다루고 히스기야의 발병과 치유에 대한 주제를 나중에 다룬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습니다. 그때 선지자 이사야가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가 죽을 것이니 집을 정리하라고 말했습니다. 히스기야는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3절을 보면 이렇게 기도합니다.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그리고 그가 심히 통곡했다고 했습니다. 선지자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돌아가는 길이었는데 하나님이 그를 불러 다시 말씀을 전하게 하십니다. 아주 빠른 응답입니다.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었고 그의 눈물을 보았으며 그를 낫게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갈 것이며 그의 생명을 15년 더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성을 구원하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를 통해 무화과 반죽을 상처에 놓게 하고 그러자 상처가 나아 치유되었습니다. 히스기야는 자신이 3일 만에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징표가 있냐고 물었습니다. 이사야는 해그림자를 10도만큼 앞으로 가든지 뒤로 가든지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어느 한쪽을 선택하라고 했고 히스기야는 10도 뒤로 물러가기를 바랐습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가 원한 것처럼 해그림자를 뒤로 물러가게 하여 확신을 갖게 하셨습니다. 히스기야의 발병과 치유에 대한 역사를 앞에서 일어난 앗수르와의 사건과 함께 생각해보면 히스기야가 믿음으로 행한 일들은 그가 받은 치유의 역사와 연관될 것입니다. 히스기야가 본래 신실하게 살아가기 위해 애쓰기도 했지만 그가 죽을 병에 걸렸다가 낫게 된 사건으로 인해 하나님에 대한 그의 신뢰는 더욱 굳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앗수르의 침공에 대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그의 대응 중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이었는데 사실 그것만큼 효과적이고 위력적인 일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히스기야에게 믿을 만한 일들을 경험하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 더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의지하고 살게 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입고 또 입게 합니다. 영적인 부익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일들은 처음부터 믿음이 좋은 사람에게만 일어나는 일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죽을 병에서 살리시고 15년이나 더 살게 하신다는 말씀을 듣고 너무나도 놀라고 믿기 어려워했습니다. 그는 징조를 구했고 하나님은 징조를 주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과는 다릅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 너무 놀랍고 믿기 어려워서 믿음을 더하여 달라는 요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도 주님께 믿음을 더하여 달라고 요청했었고 아이를 살려달라는 한 아버지는 주님께 자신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달라고 했었습니다. 주님은 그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주님이 너무 놀라워서 직접 보고 만져보기 전에는 믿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주님은 그런 그에게 핀잔을 주거나 꾸짖지 아니하시고 자기 손과 옆구리를 만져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하셨습니다. 믿음을 구하는 것은 부끄럽거나 비방을 받을 일이 아닙니다. 도리어 주님은 그와 같은 마음을 헤아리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리고 더욱 성숙한 믿음으로 이끄십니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십니다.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것은 지혜로운 일입니다. 자신에게 부족한 것을 말하는 것은 용기 있는 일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것을 아뢰고 도움을 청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며 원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힘입어 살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독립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삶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장성하여 부모에게서 독립하는 것과는 다른 관계입니다. 주 안에서 영원히 이어지며 언제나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입으며 사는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고정적인 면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하나님이시며 우리는 언제나 연약한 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내일도 얼마든지 믿음을 더해달라고 구하길 바랍니다. 더 기도하고 더 구하길 바랍니다. 염치는 사람들 사이에서나 따질 일입니다. 모든 것을 사사건건 구하고 받아 누리고 사는 풍성한 우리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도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이 갈수록 더욱 주를 신뢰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로 말미암은 담대함과 굳건한 마음을 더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하여 더욱 힘있게 살게 하옵소서. 또한 일용할 양식을 더해 주시옵소서. 우리 필요들이 많사오니 우리 몸과 마음과 그리고 관계에 있어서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옵소서. 주로 말미암아 살고 주를 높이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